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좋은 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대박 가격들 많이 나왔습니다. 눈 진짜 크게 뜨시고 잘 살펴보시면 멋진 아이들 많습니다. 사종에 이만 원짜리도 너무 좋고요. 화분 포함한 완성품들이 화분값도 더 안 되게끔 아주 착하게 많이 나왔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 찜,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후레뉴 군생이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아이들 얼굴 보세요. 이렇게 뽀얀 분 바르고 있으면서 잎장 끝에는 살짝 물 들어오고요. 와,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가 한 십 도는 되겠는데요. 큰 화분에 담아져 있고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파피스로즈 철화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은 생얼이 큼직하게 있고요. 철화 좀 쪼미 가고 또 이쪽 끝에 또 생얼이 몇 개 보입니다. 이제 끝부분에 살짝씩 색감이 들어오고 있네요. 건의분 크기 보세요. 이 정도 큰 분에 담아놓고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펜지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십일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펜지 요거 물들면 전체가 핑크빛으로, 연한 핑크빛으로 너무 예쁜 아이거든요. 요런 아이 구매하셔가지고 진짜 물을 한번 들여보세요. 진짜 예쁩니다. 그리고 화분은 또 민화분까지 해서 이 정도 되는 아이가 이만 원. 와, 너무 좋네요. 그 다음 사 번 백봉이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가 좋고 위에 큼직한 얼굴 사두가 들어가 있습니다. 분 바르고 살짝 핑크빛 이제 머금기 시작했고요. 목대 보시고요. 요거는 쑥 화분에 담아놓고 자, 요렇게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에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조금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담겨 있지요. 자, 잎장 끝에는 약간 검은 빛이 감돌고요. 자, 요렇게 화분까지 포함해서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프릴드랍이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. 잎장 하나하나가 큼직하면서 잎장에 이렇게 돌기 있는 부분도 있고요. 프릴 달아주고 꼬불꼬불 이렇게 있고 가장자리에 핑크 라인 다 들어갔습니다. 요거는 수다쟁이 화분, 화분값이 이만 팔, 구천 원 하는데 와, 식물 얹어서 이만 원. 가격 진짜 대박입니다. 그 다음 칠 번 제스타 철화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밥이 많습니다. 이쪽 끝에는 생얼이 들어가 있고 철화 쫌쫌이 들어가 있지요. 이쪽 부분이 색감을 조금 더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쑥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팔 번 희춘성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달아주고 있지요. 자, 하얗게 눈 결정체처럼 이렇게 색감을 하얗게 해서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앞에는 코사지가 달린 화분이고요.
그 다음 구 번 레드핑클 철화고요. 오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군데군데 생얼이 몇 개씩 있고요. 철화 쫙 엮여가고 요것도 빨갛게 물들 아이죠. 제법 여기 뒤쪽까지도 잎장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화분이 요거 영아 도분인데 요거 화분만 해도 육만 팔천 원 더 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착하게 나왔네요. 그 다음 십 번 비취백봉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칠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이제 물들면 핑크가 연하게 싹 들어오는 아이죠. 자, 그리고 화분이 건의분인데 화분값만 아마 만 칠천 원인가 그렇게 할 겁니다. 자, 그런데 식물 얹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밥이 제법 많고요. 자, 잎장마다 녹금 있고 가장자리에 핑크빛 살짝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런 노란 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홍매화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큼직한 아이입니다. 투수도 엄청 많지요. 자, 초록초록한데 요거 이제 물들면 전체가 또 오렌지로 변하는 아이죠. 그렇게 묵혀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크기가 또 어마어마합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선버스터 철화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뒤쪽에 생얼이 보이고요. 자, 여기 앞쪽에도 생얼이 있고 철화 쫌쫌이 들어가고요. 녹색과 가장자리에 약간 연노란색으로 들어가 있지요. 화분은 이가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파스텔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이 한 사 두 됩니다. 그리고 가운데 여기 또 작은 아이가 있네요. 여기 잎장 끝에 보시면 이제 살짝 살구빛 조금씩 들어오는데요. 요것도 색감을 참 연하게 살구빛 다 보여주는 아이죠. 물들면 진짜 예쁘고요. 자, 이 정도 되는 아이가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루비도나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육두로 되어 있는 아이. 와, 색감 보세요. 색감이 요렇게 예쁩니다. 자, 군데군데 약간 깨멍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멋진 아이, 큰 아이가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사랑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가 목질화 되어 있고요. 잎장은 초록으로 여러 개 달아주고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또 민화분입니다. 화분값만 해도 이만 원 더 하는데, 와, 요거만, 어, 화분값하고 다 해서 식물까지 이만 원 나왔습니다. 너무 착하죠? 그 다음 십칠 번 양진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한 십몇 도 되겠습니다. 요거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잎장 전체가 빨갛게 변할 라인이고요. 도엔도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십팔 번 루미너스 초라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생얼이 크게 있고, 자, 이쪽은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고요. 또 빨갛게 물 들어가는 모습이 예쁘지요. 화분은 도엔도분 빨간 분에 담아져 있고요.
십구 번 노마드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거 잎장에도 색감이 들어가 있지만은 손톱 끝에는 더 빨간 색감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원종 모근 뷰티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. 위에 뽀얗게 분이 내려앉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것도 꽃 피면 꽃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. 화분은 요거 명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마리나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분이 많으면서 이제 핑크빛 살짝살짝 머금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또 화분이 한 당분인데 화분값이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. 그런데 식물까지 얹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나나후쿠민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요거 두수 엄청 많지요. 조금 큰 얼굴도 있고 작은 얼굴도 있고요. 손톱 끝에 빨갛게 점 찍어주고 있지요. 요것도 이제 좀 더 진하게 물들 겁니다. 요거는 홍조분 이만 원, 이만 원짜리, 홍조분, 아, 이만 팔천 원짜리네요. 한번 보세요. 자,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. 이만 팔천 원짜리 화분에 나나후쿠민이 심어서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대박이죠? 그 다음 이십삼 번 레드 노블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두 얼굴이 양쪽으로 있고 또 작은 얼굴들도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이와 이제 추워지면 진짜 요거는 빨갛게 다 변하지요. 화분은 더 나은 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벤바디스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이 한 육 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큰 얼굴 밑으로 여기 작은 얼굴들 빼곡히 밑에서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쪽 밑에까지도 자구들이 여러 개 들어가 있네요. 화분은 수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마디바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마디바 색감 참 예쁘지요. 핑크핑크 하면서 프릴 잡혀 있고 손톱에 빨갛게 색감 들어갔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크리스피 뷰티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 바르고 있고요. 프릴감도 있고 연하게 핑크빛 들어왔습니다. 자, 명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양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는 한 십 두 정도는 될 것 같네요. 자, 가장자리 이제 빨간 라인 살짝 들어왔고요. 전체가 빨갛게 변할 라인이죠. 자, 희화분에 담아놓고 화분값도 안 되게 나왔습니다. 이십팔 번 핑클루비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칠 두 정도 되네요. 자, 이 아이가 열매가 익어가듯이 빨갛게 익어가는 아이죠. 지금은 이제 붉은 빛이 조금 들어와 있고요. 요거는 희화분인데 여기 화분에 보시면 전에 살짝 까짐이 있습니다. 이 부분. 자, 표시가 나지요. 요거 흠이 있다고 해서 자, 식물가만 해서 만 원 요렇게 드립니다. 그 다음 이십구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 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네요. 자, 잎장마다 이렇게 색감을 진하게 올려주고 있고요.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.
삼십 번 레드노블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가장자리로 자구 한번 보세요. 완전 목도리 수영을 다 해주고 있지요. 자, 이제 끝부분에 살짝 색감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요것도 아주 붉게 물들 아이고요. 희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블루엘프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투수가 많네요. 위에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도 자구들이 참 많습니다. 요거는 손톱 끝에가 빨갛게 들어올 아이죠. 화분에 얼굴이 넘치도록 이렇게 꽉 차 있네요. 수다쟁이 분이고요. 화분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달맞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이 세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손톱 끝부분이 빨갛게 색감 올려지고 여기 떼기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. 화분은 쑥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화분 포함 가격이 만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벤바디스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자구들이 또 여러 개 있네요. 자구도 한 십 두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비앙카고요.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분을 많이 바르고 있지요. 전체적으로 은은한 핑크빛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목대는 이렇게 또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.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레드글로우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벌써 예쁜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삼도가 색감 너무 예쁘고 요거는 꽃대 같고요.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덴트라잼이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요것도 이제 전체가 다 색감을 올려줄 아이죠. 자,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별의 눈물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밥이 제법 많고요. 요거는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. 안에 목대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또 꽃 피면 또 꽃이 예쁜 아이고요. 백화라고 합니다. 만 삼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미니 간도리스 철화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 생얼이 있고 이쪽으로 철화 쫌쫌이 엮여가고요. 색감을 벌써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. 요건 더 빨갛게 물들겠지요. 자, 화분은 생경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축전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투수가 이렇게 많고요. 얼굴 많습니다. 주황색으로 이렇게 꽃을 다 피워주고 있고요. 요런 아이들은 꽃 필 때가 최고로 예쁜 것 같습니다. 화분은 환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희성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작은 얼굴들이 쫌쫌이 많이 달려 있고요. 그 얼굴마다 또 하얀 꽃대를 다 올려줘서 꽃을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. 화분은 한 당분에 담아 놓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다크롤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아래쪽으로 자구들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이 아이들 엄청 지금 다 착하게 냈습니다.
그 다음 사십이 번 퍼플 로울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있고요. 자, 잎장에 금기 있으면서 세로 줄 그려주고 손톱은 새까맣고요. 가장자리 또 붉은 색감 올라가고 밑에 자구도 여러 개 이렇게 달아주고 있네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소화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자, 요것도 밑에 보시면 자구들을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많이 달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공작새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요거는 잎장 길이가 좀 더 긴 편이고요. 가장자리 솜털처럼 보송보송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하지요. 요것도 밑에 자구를 여러 개 달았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흑사금이고요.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두수는 제법 많습니다. 한 십오 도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핑크핑크 너무 예쁘죠? 세로 줄도 그려주면서 자, 이렇게 풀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홍동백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 달아주지요. 녹금에 가장자리 핑크도 너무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밑에 또 자구들 요렇게, 자, 요렇게 자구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색감도 참 예쁜 아이고요. 그 다음 사십칠 번 핑크 여신철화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옆으로 생얼이 세 개 정도 요렇게 자리하고요. 속에는 철화 엮여가고요. 요것도 핑크 색감을 살짝 올려주고 있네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마이바흐 철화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요쪽 끝에 생얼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는 철화가 좀 처음 엮여갑니다. 자, 녹금이 어우러져서 요렇게 색감 보여지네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 있고 옆으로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. 요것도 가격 다 착하게 냈습니다. 전체가 한 구 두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자, 요렇게 크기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캐시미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다 생얼로 되어 있고요. 한 십오 도 이상 이십 도 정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사각분의 얼굴 꽉 채워준 크기입니다. 오십일 번 슈가베이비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큼직한 얼굴들도 많고요. 작은 얼굴들도 나오고, 자, 이제 끝부분에 조금씩 색감 들어가지요. 여기 살짝 살짝 물들은 모습이 요거 전체적으로 다 그 색깔로 물들 나이죠. 그 다음 오십이 번 피카츄고요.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얼굴이 있고 여기가 있고요. 이두로 큼직한 얼굴이 있습니다. 자, 본바르고 은은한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 손톱 쪽으로 색감을 조금 더 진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핑크 에이스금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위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전체가 한 오 두 밑에까지 한 육 두 나오겠습니다. 자, 요거 이제 가장자리로 빨간 라인을 또 그려줄 아이입니다. 요것도 참 예쁘게 생긴 아이고요.
그 다음 오십사 번 신동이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요것도 두수가 참 많습니다. 밑에서부터 잎장 차곡차곡 쌓아 올라갔고요. 지금 꽃을 피워주는 요런 아이도 군데군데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크기 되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이너미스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저쪽으로 쭉쭉 뻗은 모습 한번 보세요. 자, 이 아이는 또 끝부분에 또 노란 꽃이 피면 또 꽃 향기가 아주 좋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퍼플 딜라이트 금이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아래쪽 이두가 이렇게 있고요. 목대 쭉 올라가서 위에 이렇게 큰 얼굴 하나 달아주고요. 색감 은은하게 핑크빛 들어오는 게 참 예쁘지요. 자, 수형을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대박 가격 나왔습니다. 오십칠 번부터는 네 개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요 사각분 기준이 하나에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기준입니다. 자, 요렇게 네 개에 이만 원 하나하나 보세요. 자, 한스 에보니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손톱 한번 보세요. 그리고 블루 드래곤, 요 손톱은 또 더 말할 필요도 없죠. 그 다음에 카시오 적금이 분발하고 이렇게 끝부분에 색감 올려주고요. 플로라 요것도 더 빨갛게 물들 아이고요. 자, 요렇게 오십칠 번 네 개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 카시오 적금이 들어가 있고요. 요거 가장자리에 핑크 들어오네요. 그리고 원종 에보니 손톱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. 그리고 몽블랑도 끝부분 요 손톱이 매력적이죠. 아주 뭉툭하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. 자, 플로라가 들어가 있고요. 요렇게 사 종 오십팔 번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, 자, 여기도 보겠습니다. 에보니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손톱이 빨갛게 다 살아 있고요. 그 다음 메릴그림은 또 두수도 여러 개 달고 있습니다. 어, 한 칠 도 나오겠네요. 빨갛게 물 들어가고, 그 다음에 환엽 아톰도 보세요. 자, 끝부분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셀브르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사 종, 이 정도 되는 아이가, 멋진 아이가 사 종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 번, 여기는 또 멀로 샤넬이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물들면 참 예쁜 아이죠. 그 다음에 레드 드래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손톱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빨갛게 올라가 있습니다. 그 다음 토카타가 손톱을 좀 길게 기른 모습을 보여주고요. 그 다음에 홍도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요런 아이들이 전부 다 하나에 오천 원씩이면 너무 건강하고 크기도 좋고요. 네 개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, 여기도 홍도가 들어가 있네요. 손톱 빨갛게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짧은 잎 헬리아가 들어가 있고요. 헬리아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. 그 다음 머큐리가 들어가 있고요. 뒷면의 색감 보세요. 벌써 많이 올랐습니다. 그리고 블랙 오팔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안쪽이 젤리처럼 새카매지는 아이. 자, 요렇게 네 개 육십일 번 이만 원입니다.
그 다음 육십이 번입니다. 자, 머큐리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손톱을 길게 기르죠. 거기다가 자구까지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 토카타가 들어가 있고요. 또 여기는 카시오 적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끝부분이 살짝 말려드는 요 모습이 너무 예쁘고요. 그 다음 환엽 아톰이 손톱을 빨갛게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거는 육십이 번 사 종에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레이디스 초이스가 이 두로 색감 빨갛게 올리면서 예쁘게 멋집니다. 그 다음에 플로라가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가장자리 더 붉게 물들 나이고요. 그 다음 로라 클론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뒷면에 색감 들어오고 손톱하고 다 살아있지요. 그 다음 솜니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반듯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손톱도 예쁘고요. 요렇게 사 종 육십삼 번 이만 원입니다. 육십사 번 보겠습니다. 자, 원종 에보니가 들어가 있고요. 와, 이 아이는 너무 좀 잘생겼죠. 쭉쭉 뻗어서면서 손톱도 이렇게 하나도 안 다치고 너무 멋지네요. 그리고 플로라가 이렇게 예쁘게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. 맑은 느낌이면서 빨간 색깔 올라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가 또 들어가 있고요. 핑크 크라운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사 종에 이만 원, 요런 한 개에 오천 원씩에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좋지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보겠습니다. 자, 홍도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손톱 빨갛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예쁩니다. 그 다음 레드, 레드 타이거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안쪽 손톱 한번 보세요. 와, 끝부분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오색 에보니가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또 매력적이네요. 그 다음에 아메스트로, 요거는 또 전체가 또 빨갛게 물들 라인이죠. 요렇게 사 종 육십오 번 이만 원입니다. 육십육 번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블러드 퀸이 들어가 있고요. 요 아이 색감 보세요. 빨갛게 너무 예쁩니다. 지금 이 정도인데 좀 있으면 더 멋지겠지요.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금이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손톱 빨갛게 올려주고요. 그 다음 레드 드래곤, 자, 폼 바르고 요것도 빨갛게 색감 들어왔네요. 그 다음 레드 타이거 마리아, 요거는 엄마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자구가 삼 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네 개 육십육 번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다크 오팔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거 입장 끝이 뭉툭하면서 새까맣게, 자, 젤리처럼 요렇게 돼가는 것도 너무 귀엽고요. 그 다음 호주 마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뒤쪽에 또 자구도 머금고 있네요. 자, 밑에도 또 자구가 나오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아메스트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빨개질 나이고요. 프리모리가 또 예쁘게 자태 잡고 있고요. 여기 끝부분 한번 보세요. 아, 손톱하고 이렇게 빨갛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개에 이만 원입니다. 육십칠 번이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우리 연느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손톱을 길게 길어내는 아이죠. 자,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있습니다. 그 다음 카이즈가 들어가 있고요. 펄감이 있으면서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밥그림이 빨갛게 색감 올라가고 있고요. 레드 무늬가 이 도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요것도 색감 지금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요거 육십팔 번 이만 원입니다.
그 다음 육십구 번 레드 드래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손톱에 빨갛게 예쁘게 지금 물 들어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블랙로즈 스탠다드가 들어가 있고요. 이것도 손톱을 조금 길게 길렀습니다. 그 다음 나폴레옹이 있습니다. 자, 뒤쪽에 색감 들어가는 거 한번 보세요. 손톱 빨갛고요. 그 다음에 육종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. 요렇게 네 개 육십구 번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마리아 칼라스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손톱들이 전부 다 너무 멋지네요. 그 다음 베로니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가장자리 라인 그려주고 안쪽에 빨갛게 예쁘네요. 그 다음 메리나가 들어가 있고요. 이것도 약간 펄감 있으면서 이제 색감 올려주고 있고 손톱도 빨갛습니다. 그 다음 플로라, 요거는 언제 봐도 예쁜 아이죠. 약간 맑은 느낌도 들면서 끝부분이 빨개지는 아이고요. 요렇게 네 개에 칠십 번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